눈이 펑펑 내린 겨울 어느 날, 함박 눈을 맞으며 시간을 보냈다. 쌓여있는 눈만큼 분위기도 좋았다. 그때 뜬금없이 내가 말했다.
우리가 결혼해서 살아도 언젠가는 누군가 먼저 죽잖아. 생각만 해도 너무 슬플 것 같아. 누군가 먼저 죽는다면 오빤 누가 먼저 죽는 게 나을 것 같아?
오빠는 말을 아꼈다. 그리고 잠시 후 내게 다가와 이렇게 속삭였다.
너.